안녕하세요. 광주통일관 관장 정영재입니다. 어, 저희 통일관에 관한 관심과 사랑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 통일관에서는 이북 바로 알기, 또 평화통일과 관련한 교육, 또는 남북교류 협력사업들에 대한 대안들을 여러 가지 연구를 통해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업들이 저희 통일관을 통해서 성공리에 잘 할 수 있는 것은 시민들과 청소년들의 높은 관심과 사랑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국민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고 청소년들이 공부를 제대로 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저희 통일관에서 이와 관련해 작년에 했던 랩 페스티벌, 평화 랩 페스티벌을 올해 다시 방구석 피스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온라인으로 이번에 준비를 했습니다. 청소년들과 함께하는 랩 페스티벌이 작년에 보니까 많은 사람들 호응도 좋고 또 즐겁게 평화통일 어렵지 않게 생각을 하며 즐기는 것을 봤습니다. 올해는 아쉽지만 온라인과 비대면을 통해서 합니다만은 방구석 피스가 온 청소년들과 함께 열기 있게 한다고 한다면 이런 열기가 남쪽은 물론이고 북쪽까지 함께 울려 퍼져서 한반도의 평화에 큰 디딤돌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참가해 주신 청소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저희도 열심히 해서 어, 광주통일관이 평화통일의 선두주자로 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지산중 삼 학년 다니고 있는 열여섯 살 김민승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꿈이 의사입니다. 의사. 그래서 어, 꿈이 의사이기도 하고 래퍼이기도 한데 이 두 가지 것을 모두 얻기 위해서 랩이랑 공부라는 두 가지 길을 같이 걷고 있습니다. 어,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열여섯 살 지산중에서 아니 <laughs> 지산중에서 전학 와서 일동중에 지금 다니고 있는 김민결이라고, 김민결이라고 하고요. 네, 그리고 저는 여러 가지 예술 분야 쪽에서 그냥 눈에 보이는 거는 다 하는 그런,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거 이 대회는 작년에 참가를 했는데요. 작년에 학교에 민결이랑 같이 공문이 붙어있는 걸 보고 나서 참가하게 됐는데 그때는 랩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별로 못했어요. 그래서 떨어지게 됐지만 이번엔 열심히 해보자 해서 참가하게 됐습니다. 네.
네, 저는, 저는 이제 이 친구가 갑자기 어느 날 학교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이제 이거 다시 한번 나가보는 거 어떻겠냐 해가지고 너무 집에서 나, 얘는 제 친구는 공부를 항상 열심히 하는데 저는 공부도 딱히 안 하고 시간이 너무 남아 돌아서 아, 이 기회에 한번 나가보자, 다시 실력이 얼마나 늘었는지 확인해보자 해서 나오게 됐습니다.
네, 저는 일단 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가사를 잘 쓸 수 있어요. 글 쓰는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그러니까 약간 제가 존경하는 시인이 김수영 시인이거든요. 그래서 참여 시인 플러스 약간 랩 해가지고 가사를 잘 쓰는 래퍼가 되고 싶습니다.
네, 저는 그냥 계속 이렇게 음악을 하면서 발전해 나가는, 발전해 나가는 저의 모습을 보면서 그걸로 자기 만족하는 그런 인생을 살면 좋겠습니다.
에이 요 해시태그 도리면 I wanna peace and love 돈이면 돼 자본주의에선 도미노처럼 이게 worst case 완전한 화기회는 지났어 만들어가 최선의 길 맘대로 함 타협 없지 하던 대로 하다간 반대로 가주다 안 하고는 딱상에 안 하고는 딱 하나 elephant in the room 모두 좀 두네 밖으로 꺼내지 않아 두 글자뿐이면 가능해 다른 가슴에 묻은지 숨기며 살아가다 사람마다 다른 삶을 보아간 이게 옳은가 고민 속에 떠오른 답 사람마다 같은 삶을 보아간 그게 옳은가 말해줄게 잘 들어봐도 사람의 말이 다 맞을 때 대부분의 답은 그 가운데에 있어 여러 사람의 말이 다 맞을 때 대부분의 답은 상자 밖에 있어. Ay hey girl, ay hey boy, hey that's gone they ain't going any better no matter J대로 드링크는 없죠 계속 원래대로 지워게 왜 벌써 칠십 년이 하필 단 나라 얘기도 아니지 아직도 단지만이 이질가 되지 대지 나 벌써 대애설답이 벌사치 사치 같은 사치뿐이 벌써까지 여전히 대중들의 관심을 벌갈리 벌까비 벌까비 벌같이 병같이 열모도 평화적 통일을 통하지
아, 아. 아니지. 다시 돌아왔지 평화통일 시즌투. 쇼미더머니는 안 나가도 여긴 항상 챙겨.
항상 챙겨 우
책상 치고 나와 마이크 앞에선 남북이 야단 야망 가득 품고 야야 너 아나키 싸울 바엔 차라리 니코 니코 니 러브라이브는 실덕이 명면보다 낫지 다같이 편하게 살면 좋잖 그 시간의 꿈을 쫓아 고생 안해 나는 곧장 달려가 나비 효과 일려나 지금 시간 흐르는 게 종이 두 장 얼면 주장.
빙이 나다 야단 야야 니코 니코 니 실덕이 나같이 그 시간의 꿈을 쫓아 지금 시간 얼면 주자. 에이.
코로나만 아니어도 됐었다. 말도 안 되는 핑계는 치워다.
지웠다.
놀이원 에이케이 배짱이 다시 부리 내 이름이 갈 때까지 불러대지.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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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꼴등 대신 뒤에서 일등 대신 나보다 못해 불러 대신 주제랑 안 맞는 가사로 또 탈락.
또 달라.
이러나 저러나 똑같다.
똑같다.
뻐꾸기 똑딱 똑딱 그러다 나쁜 날 뒤에서 세컨가 내 자랑.
허 허 허. 해시태그 도리면 I wanna peace.
예, I wanna peace and love.
해시태그 도리면 I wanna peace.
예, I wanna peace and love.
해시태그 도리면 I wanna peace.
예, I wanna peace and love.
허 허 I wanna peace. 허 야 I wanna peace and love.
예, I wanna peace and love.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권에서 음악하고 있고 쇼미더머니 이번에 쇼미더머니 나인 최연소로 목걸이 받았고요. 평화통일 대회에 이번에 지원하게 되, 됐습니다. 네. 저번 연도에도 한번 참가를 했었는데 그냥 굉장히 이걸 많이 배워가고 또 평화통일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갈 수 있고 공부를 별로 안 하는데 그냥 랩을 합쳐서 이렇게 한번 가사 적을 때 공부를 해보니까 재밌었던 것 같아서 한번 더 지원하게 됐습니다. 어, 앞으로 이제 앨범도 내고 할 건데 향후에 이천이십일 년도의 계획 일단 앨범, 이피 앨범 자, 예정이 있고 다른 이제 평화통일 대회도 있으면 또 올 거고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eah, yeah.
에이.
오늘 밤도 평화통일에 대해 알아보다 적고 있어. 평화통일은 모두 평화를 원해. 그저 편하기만은 하지 않다는 걸 알고 있지. 우리 모두는 그래도 모두 원하는 것들 중에 하나잖아. 녹슨 철조망이 있다는 게 하나잖아. 우리 모두 하나 되길 매일 바라잖아. 이젠 천천히 다가갈 때 됐어. 평화통일 이뤄내야 해. 우리가 아예 단독 아닌데 망설일 이유는 없어. 우리 기류는 부정해봐도 심을 함께 나눠왔던 한반도의 민족, 아직도 눈물 흘리셔 떨어진 이산가족 분들, 그리고 내가 가보고 싶은 저 금강산부터 해서 친구와 나누고 싶은 평양냉면 먹고 함께 모여 같이 가자 더 위로 금강산 꼭대기로 이젠 함께 가자. 오늘 밤도 평화통일에 대해 알아보다 적고 있어. 평화통일은 모두 평화를 원해. 그저 편하기만은 하지 않다는 걸 알고 있지. 우리 모두는 그래도 모두 원하는 것들 중에 하나잖아. 녹색 철조망이 있다는 게 하나잖아. 우리 모두 하나 되길 매일 바라잖아. 이젠 천천히 다가갈 때 됐어. One, two 숫자를 세다 보니 나 맘속 새겨져 있는 이천칠 년의 시월 사일 정상선언 정말 멋있었잖아. 함께 모이 그 전에 공공 유월 십오 공동선언도 에이 자 우리는 벽이 아니고 더 나아갈 수 있다는 걸 왜 아직 몰라. 우리가 골라 나가야 하는 문제잖아. 통일이 되면 별이나 볼까 모르겠다. 나 그전까지는 평화 통일을 향해서 우리가 더욱더 다가가자. 에이. 평화 통일에 대해 알아보다 적고 있어. 평화 통일은 모두 평화를 원해. 그저 편하기만은 하지 않다는 걸 알고 있지. 우리 모두는 그래도 모두 원하는 것들 중에 하나잖아. 녹색 철조망이 있다는 게 하나잖아. 우리 모두 하나 되길 매일 바라잖아. 이젠 천천히 다가갈 때 됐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영중학교 이 학년 다니고 있는 전혁이라고 합니다. 저는 일 학년 때 담임쌤이 이런 거 있는데 어떻겠냐고 추천해 주셔서 지원을 했는데 그때는 떨어졌는데 다시 발전을 해가지고 지금 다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네, 더 열심히 해가지고 성공하는 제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우리가 원하는 건 평화 통일 세계로 쭉쭉 뻗어가야지. 다른 나라에게 보여줘 한반도 힘. 그게 뭉치면 세계 제일. 그래 우린 이렇게 또 뻗어 뻗어가. 너희들은 우릴 못 막는다. 나도 내 힘을 주체 못하지. 근데 대체 누가 우릴 막아. 우리가 해나가야지 새로. 솔직히 나도 있었어 편견. 내 주변에 있었으니 but 도덕시간 예쁜 영상이 날 바꾸고 그래서 난 통일을 노래하고 있잖아. 나부터 바뀌어야겠어. 하지 말고 말로만. 그래 오늘부터 나를 봐. I think 통일이 되면 좋지. 왜냐면 그 누구도 우릴 못 막을 테니. 하지만 그게 어려워. Peace 에이. 평화를 원해 다 peace. 이상 가족들의 눈물은 누가 닦아드려. 우리가 앞장서야지. 미래니까 peace 에이. 보여줘 너의 진심. 맞으면 한 발 두 발씩 내딛지. 평화를 향해 우리는 항해. 더 멀리 가네. 모르는 건 너의 모습뿐. 아직도 뻔뻔하게 있지. 그들은 아픈 역사를 지워 안 좋은 추억 끼고 그걸 계단 삼아 더 위로 올라가. 내리막길은 없어. 보장된 성공. 이제 더 밀릴 건 없지. 야로 what what 에이 에이 You got soul baby. 보여줘 너의 soul baby. 이제 내가 다가설 차례요. 나는 모두를 환영해요. 거기가 금강산 baby. 다 같이 놀러가지. 거기가 pearl baby. 이제 왕이 됐네.
그래 오늘부터 나를 봐. 전부 달라진 나를 봐. 옆에 목동무 너가 돼줄래 나에게 동무. 이제는 편견이 없어. 전부 언제든지 갈 수 있어 금강산 에이. 인구수는 팔천이다 에이. 그래 너가 바로 나의 친구 아니 뭐 여기로 와봐라 에이. 그래 바뀐 게 너만 여기서 너만 여기로 오면 돼. 모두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현실은 뭔데? 선 하나로 나눠진 한반도 모두들 입으로 외치기는 하지. 나도 잘 됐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노래하지. What? 에이. 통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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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쳐봤자 내 목소리가 들리지도 않는데 what? 에이. 귀를 열어 그리고 들어 모두의 시선 이제는 바뀌어 나에게서부터 앞으로 잘 봐 내 모습 기억 에이. 보여줘 너의 soul baby 에이. 이제 내가 다가설 차례요. 나는 모두를 환영해요. 거기야 금강산 baby. 다같이 놀러가지. 거기가 풀 baby. 이제 왕이 됐네. 우리가 원하는 건 평화통일 세계로 쭉쭉 뻗어가지. 다른 나라에게 보여줘 한반도 힘. 그게 뭉치면 세계 제일. 그래 우린 이렇게 또 뻗어 뻗어가. 너희들은 우릴 못 막는다. 나도 내 힘을 주체 못하지. 그래 대체 누가 우릴 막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전대사대부고의 이동혁.
나수성입니다. 어, 통일에 대해서 어, 뭐지? 평소에 좀 관심이 많았었는데 이번에 랩으로, 제가 랩을 좋아하는데 랩으로 이 통일을 좀 알릴 수 있게 그 이런 뭐지 이벤트가 있다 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저희 팀은 실력적으로 랩을 잘하는 팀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희는 가사에 저희가 생각하는 통일에 대한 감정을 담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고요. 이걸 계기로 앞으로도 더 통일 관련된 행사나 이런 거에 관심을 더 가지고 많이 참여해보고 싶습니다.
에. 원래 갈라져 있는 줄 알았어. 그게 당연한 것인 줄 알았어. 우리가 만나지 못하는 게 어쩔 수 없는 일인 줄 알았어. 분, <laughs> 우리 다시 이어질 수 있을까? 통일 꼭 해야 하냐며 논란 중인 현재 여기 이색 배경에 한반도기 통일 기대하기에 어떻게 해야 통일 이룰지가 참 궁금해.
분단이란 무엇일까? 이념을 이유로 갈라져 현재 아직 그대로 우린 통일해야 한다고 배웠었지만 그 말의 진짜 뜻을 누구도 알지 못하고 있었던 거야.
어떤 대통령이 말했어. 통일되면 대박 주식왕도 통일되면 투자한다 했어. 통일되면 반짝하고 커질 거야 like 태양 빛같이. 우리도 마찬가지. 에.
평화 그리고 임 yeah 평화 그리고 임 yeah 이 전쟁을 끝내줘 우리 평안을 위해.
통일 그리고 이름 에 통일 그리고 이름 에 한반도로 이어진 우리의 미래를 위해 에.
평화 그리고 임 yeah 평화 그리고 임 yeah 이 전쟁을 끝내줘 우리 평안을 위해.
통일 그리고 이름 에 통일 그리고 이름.
비틀비틀거리다가 떠난 이들 뒤를 따를 수도 이렇게밖에 배울 수 없는 현실의 한탄을 그저 있는 것이 아닌 뒤를 잇는 힘을 기르 우리는 길을 써서라도 만들어 통일 향한 길을. 그리고 지금 이 노래를 듣는 너는 웃지도 울지도 아리송한 표정을 하고 있군. 지금 생활 모습들은 좀 다르긴 해도 통일되면 우리 모두가 다 밝게 빛나겠지.
육일 오십사 공동선언 북육해변회 판문점 평양 정상회담도 이제 그런데
난 통일되지 않아도 사는데 지장 없지만 우린 가야만 해. 휴전선 너머의 미지의 곳 한라부터 백두까지 우리 모두의 미래를 위해.
통일 그리고 이름 에 통일 그리고 이름 에 한반도로 이어진 우리의 미래를 위해
평화 그리고 임 yeah 평화 그리고 임 yeah 이 전쟁을 끝내줘 우리 평안을 위해.
통일 그리고 이름 에 통일 그리고 이름 에 한반도로 이어진 우리의 미래를 위해
평화 그리고 임 yeah 평화 그리고 임 yeah 한번 아 예.
어떻게 무시하겠니? 오래전 하나였던 이 나라가 지금 상태인 둘 그래 돈 그게 문제니? 아직도 넌 통일되면 망할 거라 믿니? 물론 그럴 수 있어. 네가 이기적인 누군가의 잘못된 말 들었다면. 근데 잘못된 거 알았으면 바로 알아야지. 그리고 너의 마음속에 통일을 깊이 새겨.
새겨 너 마음속에 깊이 새겨. 우리 노력 하나로 모으면 그 힘은 무한대 한 명도 빠지지 않고 배우고 느낀다면 그 어떤 일이라도 해낼 수 있다는 걸. But 필요에 널리 알릴 수단 모두를 설득할 탄탄한 주장 우리 노래에 들어있어 따라해봐.
주장
우리 통일의 길목에 서있어. 방향을 모르겠다면 그냥 우리를 따라와줘.
따라와줘. 에 통일 그리고 이름 에 통일 그리고 이름 에 한반도로 이어져 우리의 미래를 위해 에.
에. 평화 그리고 임 yeah 평화 그리고 임 yeah 이 전쟁을 끝내줘 우리 평안을 위해.
통일 그리고 이름 에 통일 그리고 이름 에 한반도로 이어져 우리의 미래를 위해 에.
평화 그리고 임 yeah 평화 그리고 임 yeah 이 전쟁을 끝내줘 우리 평안을 위해.
다툼은 화합 도움 안돼. 낭비할 시간 어디 있어? 이 노래를 횡단보도 삼아 뛰어서 넘어봐야겠어. 남은 경계를 말해. 에.
괜한 자존심은 통일에 도움 안 돼. 왈가왈부 하기에는 시간이 아까워. 언젠가 해야 할 일 차라리 지금 해. 남과 북의 미래는 우리 손에 쥐고 있어.
평화 그리고 이음, 예, 평화 그리고 이음.
통일 그리고 이름 내 통일 그리고 이름 내 시련을 이겨내고 둘이 아니 하나로.
시련을 이겨내고 둘이 아닌 하나로. 하나, 둘, 감사합니다.
네, 저는 수안고 일 학년 재학 중인 김창대라고 합니다. 중학교 때 평화통일 동아리로 잠깐 활동을 했었는데 그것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많은 걸 배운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에서 언제 써먹을 때가 있지 않을까 해서 생각을 좀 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이런 대회가 있기에 어, 어, 출연을 결심했습니다. 어, 어, 현재 우리나라 정세가 굉장히 많이 변화하고 있는데 그것에 따라서 우리가 평화통일을 이룰 수 있도록 전국에 어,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엔 난 무관심. 근데 난 여기 왔지 놀러. 분단이 칠십 년이 되었어. 근데 내가 산 십칠 년. 배우긴 너무나 이른 나이. 갖고 있는 건 이름과 결여된 통찰력. 이제 때 되었지 정신을 차려. 그들이 일궈낸 자유는 무방비하게 낭비되고 그들이 일궈낸 독립은 당연하게 여겨지고 아직도 우리는 갈라져 통일을 기다리며 가고 있지. 내 속에는 한민족의 정서가 새겨져 내 곡에는 많은 집중의 점수가 새겨져. 난 평가받기 싫어. 내가 어느 삶을 살았는지 내가 나를 사랑할 수 있을지 맘이 통일이 되기까지 몰라. 내 꿈들을 방해하는 것조차 난 몰랐지 지금까지. 너도 같이 가자고 지금 언젠가 되길 바라는 게 소망. 합쳐지는 건 될 거야 금방. 이젠 앞으로 나아가자. 그들에게 갚으러 나가자. I just wanna unify. I just wanna unify. 내가 살아왔던 삶들은 전부 가려워진 태보와 진부까지 있는 행위들을 이뤄내 당위성은 아닌 내 맘대로의 사회의 규칙은 지켜. 내가 사회 통합을 시켜. 피곤하게 삶을 지켜. 그냥 나도 말을 질러. 대장년부터 시작해온 남북선언 이후로 태백산맥의 경의선 내 생각은 여기에 기울여. 이젠 알지 내가 머리 알지 달려가지 애들과 같이. 남북의 평화는 아직 깨지지 않았다는 소망. 어쩌면 이게 다 고마워 날 깨닫게 해줬으니까. 우리 민족의 지혜 날 깨우칠 때가 되었다. 존재하지 내 뒤에 들려오지 내 뒤에 항상 생각하고 그곳에 갈 것이라는 약속.
감사합니다.